대한민국 교육계의 정점, 아레스 아카데미. 이곳을 거치면 명문대 합격은 물론 사회 리더로 발돋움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수많은 학부모들이 줄을 선다. 하지만 이 화려한 건물의 그림자 속 은밀한 거래가 암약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30년 전 아들의 억울한 죽음. 당시 아레스 관련이었지만 진실은 덮이고 형사직에서 밀려났던 최강우. 그는 우연히 입수한 아레스위 내부 자료에서 30년 전 사건과 연결된 의혹을 발견한다. 마치 붉은 실처럼 그의 아들 죽음과 아레스는 끈질기게 얽혀 있었다. 강인한 의지를 지닌 30대 여기자 강미나. 그녀는 아레스위 수상한 입시 결과들을 추적하던 중 최강우 형사의 제보를 받게 된다. 단순한 입시 비리가 아닌 더 거대한 음모가 숨겨져 있음을 직감한 미나는 진실을 밝히기 위해 홀로 뛰어든다. 한편 아레스위 핵심 인사로 알려진 유명 셰프 이태준. 그는 30년 전 사건과 깊숙이 연관되어 있으며 아레스위 뒷일을 처리하는 숨겨진 조력자였다. 과거의 죄를 덮기 위해 그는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그의 손에서 탄생하는 고급 요리처럼 은밀한 계획도 차곡차곡 완성되어 갔다. 최강우와 강미나는 함께 아레스위 충격적인 실체를 파헤친다. 최고위층 자제들의 부정 입학, 학업 성적 조작, 심지어 살인 교사까지. 아레스는 단순한 교육기관이 아닌 사회를 뒤흔들 수 있는 거대한 권력 조직이었던 것이다. 30년 전 사건 역시 이 모든 것을 덮기 위한 비극적인 희생양이었다. 결국 30년 전 사건의 진실이 밝혀진다. 당시 아레스위 설립자이자 이태준의 후원자였던 재벌 총수가 아들의 비리를 덮기 위해 최강우의 아들을 희생시켰고 이태준은 그 죄를 묵인하며 아레스위 충실한 수호자로 남았다. 진실을 폭로하려는 미나와 최강우 앞에 이태준이 마지막 카드를 꺼낸다. 모든 것을 지키려 했던 이태준은 최후의 발악으로 모든 증거를 인멸하려 하지만 결국 진실 앞에 무너진다. 30년 전 묻혔던 아들의 억울한 죽음, 그리고 아레스위 추악한 진실. 정의는 실현될 수 있을까? 진실을 알게 된 세상은 어떻게 변할까?